아카데미아 사람들은 하나같이 똑똑한데 어째 늘 바보 같은 짓을 한단 말이지. 고마워, 상게마바이 어르신. 덕분에 또 한 번 기분 좋은 아침이 되겠어. 아, 그리고 이 수메르 술도 비싼 값어치를 하는 맛이었어.
하하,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. 다음 달엔 물건 들일 때 조금 더 보내오라고 할게. 좋아하지 마라, 제발 좋아하지 마. 저게 한 병에 얼마짜린데? 앞으로의 판로를 위해서가 아니었으면 절대로 살 일 없는 술이라고.
한 병이면 돼. 이번 술값은 달아놨다가 월말에 한 번에 지불할게. 아, 야오다가 몰래 주문한 간식은 빼고. 그건 걔가 직접 계산할 거야. 우리 도리양이 그 건을 따내려고 출혈을 많이 봤네. 공짜 술도 좋지만 슬슬 봐줄까?
그래, 며칠 있다가 술 청구서 보낼게. 얼씨구, 이번엔 어쩐 일로 쉽게 넘어간대? 모르겠다. 지금은 거래를 따내는 게 먼저야.
됐어. 난 도리 씨를 믿는걸? 설마 동양 사람인 나한테 바가지를 씌우겠어? 우리 도리양, 거래는 따내더라도 돈 계산은 확실히 해야겠지?
아이고, 가족이어도 돈 계산은 확실해야지. 나중에 괜한 문제 생기지 않게 모라는 탁자 위에 둘게. 눈빛 보소. 이 건으로 한몫 챙기겠다 그거지? 치, 골치 아프게 됐네. 얼마나 떼어줘야 하지?
고향 사람끼리의 잡담이랄까? 끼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이야. 다만 별로 재미있는 이야기는 아니었어. 진부하고 케케묵은 대화였지. 그보다 궁금한 게 있어. 도리 씨는 어쩌다가 아카데미아의 소동에 끼어들 생각을 한 거야? 아무리 혼란 속에 기회가 있다지만 괜히 휘말려서 위험해질 거라는 생각 안 했어?
이 여자가 진짜! 갑자기 그건 또 왜 물어? 이미 다 말해줬잖아! 잠깐, 여행자가 옆에 있지? 설마 이 정보로 호의라도 사려고 그러나? 에이, 여행자면 상관없긴 해. 말하려면 하라지. 이 비밀 하나로 우리의 관계를 돈독히 한다고 생각하면.
하하, 장사라는 게 그렇지 뭐. 가끔은 도박도 해봐야 하지 않겠어? 그때 그 거래는 내 평생 가장 큰 건이었다고.
그래서 벌었어? 아자르가 내려온 뒤에 겁 많은 녀석들은 다 수메르를 떠났다던데 판로가 많이 꼬여서 제때 처리 못한 재고도 있었을 거 아니야?
맞아. 모라를 왕창 잃었지. 그래도 어쩌겠어. 벌 때가 있으면 잃을 때도 있는 거야. 그런 건 문제가 안 돼. 사람은 다시 찾으면 되고 물건은 다시 사면 되니까. 수메르에서 계속 장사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.
꼭 일곱 성인의 소환 같네. 이기든 지든 카드가 많든 적든 테이블에 계속 앉아서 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건가?
그렇지. 장사만 할 수 있으면 잃은 모라는 얼마든지 복구할 자신이 있다고. 난 절대로 수메르라는 테이블을 떠날 생각이 없어. 그러면 나에겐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으니까.
도리 씨가 그렇게 고향을 사랑하는 줄은 몰랐네.
<laughs> 내가 사랑하는 건 모라야. 수메르는 내가 모라를 벌기에 가장 편한 장소고.
대단하네. 당신은 지금도 수메르에서 돈을 제일 잘 버는 사람일 거야. 도망이나 친 겁쟁이들이 당신과 같은 테이블에 앉는 일은 없겠어.